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명절 끝인데요. 아무쪼록 명절에 누렸던 그 행복과 또 하나님의 은혜 더욱 마음에 간직하고 다가오는 가을을 열매 맺는 가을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의 마중물 제목입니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요즘 제 입술에서 자주 흘러나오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것은 송경민 목사님의 찬양곡인 행복입니다. 그 가사 여러분도 잘 아시죠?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제가 요즘 이 찬송을 자꾸 부르게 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는 어성경 구약성경방 때문입니다. 지난 주간까지 고작 두 번 모인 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첫 시간부터 어성경의 목표를 성경을 제대로 바르게 일독을 하는 것이다 강력하게 말했고요. 첫 시간부터 성경 읽기표를 나눠주고 함께 통독을 시작했습니다. 이를 위해 각 반의 반장들이 매일 통독할 범위를 단톡방에 올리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통독이 끝날 때마다 개인적으로 완독했습니다. 이렇게 톡을 올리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방이 시작된 날부터 감격스러운 일들이 연일 이어졌습니다. 이번에 성경방에 참여하는 성도들 중에 청소년들이 7명, 청년들이 4명, 멀리 대한해협을 건너 일본에 거주하는 집사님 등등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그들 모두가 연일 완독했습니다. 이렇게 톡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제가 이 칼럼을 쓰는 날에도 변함없이 완독을 알리는 톡이 하루 종일 단톡방에 올라왔습니다. 그러니 담임 목사 입장에서 느끼는 게 뭘까요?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호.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주중에 월드비전에서 제가 이번에 입양한 아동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줬습니다. 저만이 아니라 이번에 입양을 작정한 성도들에게 다 정보를 보내줬는데요. 집사님 한 분이 제게 톡을 보냈습니다. 목사님, 예쁘게 생겼죠? 가슴이 뭉클하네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후원하도록 해야 하겠다고 다짐했어요. 제가 바로 대답했습니다. 역시 울 집사님을 닮았네요. 딸내미 축복합니다. 이 집사님만이 아니었습니다. 주중에 만났던 한 권사님과 한 집사님도 이번에 입양한 아이들의 사진을 제게 보여주면서 서로 은근하게 경쟁하는 모습도 드러냈습니다. 서로 자기의 아이가 더 예쁘다고, 이 아이의 눈이 더 예쁘게 생겼다고 자랑을 늘어놓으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 그런 모습을 지켜보는 담임 목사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호. 그 다음에는 남선교회 이야기입니다. 지난 주일에 남선교회에서 한가위 명절을 맞이하면서 교회 안팎에 있는 이들에게 좋은 선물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한 박스당 15만 원 상당의 명절 관련 물품이 들어있는 선물꾸러미였는데요. 주일 오후에 먼저 이웃에 있는 할머니 한 분을 찾아갔습니다. 손자와 함께 살고 있는 그 할머니에게 선물 박스를 전해드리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할머니는 연실 고맙다고 인사해 주었습니다. 수요일 오전에는 인수동 주민센터에서 직접 나와서 선물 박스 3개를 가져갔습니다. 처음에 동장님이 직접 오겠다고 하는 걸 제가 극구 사양했고요. 담당자들이 와서 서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박스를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수요일 오후에는 이세론 목사님과 제가 직접 선물 박스를 전하러 다녀왔습니다. 그때 만났던 분들도 모두 하나님께 감사하는 고백을 해 주었습니다. 한가위 명절을 앞두고 이렇게 보냈으니 담임 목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호. 사랑하는 마중물예람 가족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난 한 주간을 보내면서 제 입술에서는 이 고백이 쉬지 않고 흘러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그 행복을 여러분에게도 전합니다. 여기까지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김진철 목사, 그리고 여러분 때문에 행복한 김진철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